마르쿠스 피스터의 안녕 친구야. 마르쿠스 피스터 지음, 김경연 옮김. 안녕 고슴도치야. 나랑 친구해줄래? 난 너의 뾰족뾰족 가시옷이 좋아. 글쎄 사자야. 난 큰 부리새가 좋아. 내가 큰 부리새처럼 커다란 부리와 날개가 있다면 내 친구가 되고 싶어. 안녕 큰 부리새야. 나랑 친구해줄래? 난 너의 커다란 부리와 날개가 좋아. 글쎄 고슴도치야. 난 카멜레온이 좋아. 내가 카멜레온처럼 알록달록한 옷을 입고 있다면 내 친구가 되고 싶어. 안녕 카멜레온아. 나랑 친구해줄래? 난 너의 알록달록한 옷이 좋아. 글쎄 큰부리새야. 나는 코끼리가 좋아. 내가 코끼리처럼 코가 길다면 내 친구가 되고 싶어. 안녕 코끼리야. 나랑 친구해줄래? 난 너의 기다란 코가 좋아. 글쎄 카멜레온아. 난 황새가 좋아. 내가 황새처럼 다리가 길다면 내 친구가 되고 싶어. 안녕 황새야. 나랑 친구해줄래? 난 너의 긴 다리가 좋아. 글쎄 코끼리야. 난 캥거루가 좋아. 내가 캥거루처럼 포근한 주머니가 있다면 내 친구가 되고 싶어. 안녕 캥거루야. 나랑 친구해줄래? 난 너의 포근한 주머니가 좋아. 글쎄 황새야. 난 사자가 좋아. 내가 힘센 사자처럼 갈기만 있다면 내 친구가 되고 싶어.
안녕, 사자야. 내 갈기 좀 빌려줄래? 난 캥거루의 친구가 되고 싶어. 글쎄, 황새야. 나는 큰 부리새의 부리와 날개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, 하지만 나에게 커다란 부리와 날개가 있다면 얼마나 웃길까? 친구 여러분, 다른 친구의 좋은 점을 흉내내고 싶고 따라하고 싶고 그런 좋은 점 때문에 친구가 되고 싶다면 그 친구에게 요구하지 말고 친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는 법을 배워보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이 친구가 바뀌기만을 원하고 내가 바라는 걸 친구에게 요구한다면 그건 친구를 올바로 좋아하는 일이 아니랍니다. 지금부터 가족들과 함께 친구들과 어떻게 하면 제대로 사귈 수 있는지, 나는 어떻게 하면 친구들을 제대로 사랑할 수 있는지 같이 의논해 보면 좋겠어요. 있는 그대로를 좋아해주는 친구, 그런 친구를 모두가 원할 겁니다. 그럼 가족들과 이야기 나눠보세요.